아니, 왜? 왜? 미치겠네. 아, 도대체 왜, 씨, 진짜. 아, 씨, 새끼들. 이 새끼들 꼭 죽여버려야 돼? 미치겠네. 좋았어. 뒤졌어, 너 이 새끼. <laughs> 더블 킬. 아, 씨바. 뭘 봐! 미안해. 여보세요, 이 새끼야. 안녕! 아, 씨바. 내가 한다. 좀만 기다려. 욕 안 할게, 최대한. 아, 내가 욕하면 정신이 흐트러져가지고, 이거 오장육부를 파먹, 아, 씨. 좋았어. 아, 쌍. 야, 데미지 쩔더라. 야, 쩐다. 능? 이걸 터치해주면 이 새끼가 먹을지 않을 거야. 그러면 이때 이걸로 이걸 먹여주는 거지. 내 포도상 구경을, 아, 쌍, 까먹었당. 내꺼. 발사. 쓰걱. 아니, 왜 안 죽어? 야, 넉백거리가 너무 아니야, 정신만 잘 차리면 돼. 정신만 잘 차리면 호랑이도 죽일 수 있는데 얘는 호랑이가 아니라 더 진화한 사람이란 동물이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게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난 죽어도 되기 때문에 난 죽은 거야. 야, 6연승 뭐냐. 우리가 얘한테 한 4번 죽어줬나? 미치겠네. 알겠다. 아, 잠깐만. 마검사 7시간 남았네. 아, 그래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, 그래. 아, 미안하다. 나 이게 지금 생각났네. 아, 그래. 서큐버스를 좀만 더 확 빡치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씨발. 하! 꺼져! <laughs> 아, 존나 웃기다. 점프! 아이씨, 뭐야. 내가 잡아줄게. 꺼져! 쉣. 꺼져! 아, 퍽. 헷. 꺼져! 어라. 스킬 날렸다. 3. 하나만 더, 하나만, 뭐. 지금이다! 뿅! 아, 씨바! 꺼져! 아, 씨바! 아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자! 안 먹어. 좀 쳐먹으라고. 쳐먹어! 야야야, 원기옥! 좋구요? 아, 퍼킹. 아하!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야, 너 멋지다. 아니, 저거 타이밍 개오진다. 저거 뭐냐, 진짜.
아, 저 미치겠네. 야, 댐지 쩌는 거 또 나왔네. 안돼, 서큐버스 안되겠다. 댐지가 너무 약해. 아! 뭐에 때려? 하핫. 죽었쌍! 어, 피했다! <laughs> 고마워! 튀어, 튀어, 튀어. 됐어, 이제 안 맞아. 쪼쪼쪼쪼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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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좋았어. 으아, 쌍! 잠깐만. <laughs> 꺼져. 내가 널 죽여버릴 거야. 제발, 빨리 풀리라고. 풀려, 풀려. 잘했어! Fire tornado! 좋구요. 호이! 좋았어. 얻어 걸렸다. 야, 너 팬팀을 잘한다. <laughs> 빠빰빰. 빰빰빰빰. 암습. 아, 씨발. 좋았어! 따먹. 아니, 이게 그 뜻이 아니라. 그래. 님들 생각하는 그런 뜻 아니에요. 아, 잠깐만. 좋았어. 피해주고. 쓱쓱쓱쓱 쓰공. 좋았어. 먹어주고, 바로 이걸 써주는 거야. 그러면 이건 아마 애들이 이걸 맞을 거란 말이야. 이게 끝난 줄 알고, 뭐야, 쟤 바보 자식이야? 가자, 돌진. 그 다음에, 아니야, 위험해. 오케이, 이럴 줄 알았어. 지금이야, 지나가고. 넌 맞을 줄 알았어, 내가. 그리고, 아, 잠깐만. Fire, fire tornado. Fire tornado 맞아. Oh my god. 펑. 우와, 야, 잘한다, 너. 아, 개새끼. Fire tornado를 맞아라. Fire! 아, 아, 퍽. 미안해. 야, 너 버틴다, 잘. Fire tornado! 씨. 핫! 하! 좋았어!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왜 나만 떨어지는 거야? 이 새끼들. 나만 노리는 것 같은데? 야, 뭐냐? 어? 뭐야, 한 마리 죽었네? 야. 아. 팀킬 좋구요.
자, 남의 싸움에 끼어드는 게 제일 최고지. 흥, 뭐야, 존나 귀엽네. 핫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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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아, 씨바. 야, 잠깐만, 나 게이지, 게이지, 게이지. 넌 게이지? 아, 씨. 핫. 아, 뜨야! 좋구요. 파도가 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한 대 때려줍니다. 그럼 이렇게 올 거에서 떨어질 거예요. 어라? 한 대 더. 내가 먹을 건데. 좋았어. 바로 써준다. 꺼져. 져서. 아, 됐어. 끝났다, 끝났다. 아, 드디어 걸리네. 아, 좀 오지 말라고! 야, 나 콤을 한 번도 못했어, 지금. 미치겠네. 헛! 아, 씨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래, 야래. 너무 약하다고요. 쓱쓱, 쓱쓱. 좋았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이렇게 어줍잖게 하다 보면 언젠가 끝날 거야. 호잇! 좋아. 피해주고. 얌. 쉣. 쉣, 쉣. 쉣, 쉣. 지민아. 안돼, 안돼. 이럴 줄 알았어. 바케모노카이. 아, 미안하다. 죽지마! 아, 이게 뭐야. 나 잡아봐랑. 안돼, 안돼. 위험하다. 아, 좋았어. 좋았어. 날 떨어뜨려라. 아니, 떨어뜨려줘. 제발. 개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퍼킹.